감미로운 목소리에 여심을 흔드는 거 잘 모르겠어요. 그렇다고 뭐 거친 목소리의 정력의 소유자도 제가 어울리는지 모르겠지만 감미로운 목소리에 여심을 흔드는 사람도 오해고, 그쵸? 뭐 제 자신 전체를 한마디로 표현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. 지금 솔직한 외국인 아주 좋은 표현인 것 같은데, 근데 제가 무엇이든 간에 1박 2일에 뭐 성충인지 그죠?
네.
근데 뭐 라디오 DJ인지 발라드를 많이 하는 가수인지 모르겠지만 이 프로그램에서는 저도 라디오처럼 진심으로 사연을 상담하고 남자들끼리 함께 자기 이야기를 하는 그냥 35세 청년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
제가 막 난 감미로워, 난 감미로워야 돼, 뭐 이런 생각은 하지 않거든요. 아시겠지만 나는 사랑을 노래하는 가수야, 막 이러지 않습니다.
음. 네.
네. 사실은 마녀라고 해서 다 처음부터 끝까지 마녀만 있는 게 아니라 진짜 천사였던 사람이 하루는 마녀가 될 수도 있는 거고, 그러다가 한 달 동안 천사였다가 한 6일 동안 마녀가 될 수도 있는 거고, 이렇게 나보다 수가 세고 내 뜻대로 안 될 때는 마녀 같은 거고, 내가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면 마녀가 아닌 거고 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떤 사람은 마녀다, 어떤 사람은 아니다. 아직 저희가 2회치 녹화를 했는데 둘 다 이렇게 와 정말 끝까지 마녀구나라는 사람은 없었습니다. 앞으로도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찾아봐야겠죠.
예. 근데 그동안에 뭐 혹시 만난 적은 있어요? 사적으로?
마녀를요? 그러니까 만났던 사람이 마녀였던 적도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항상 끝까지 마녀만은 아니었지만. 네.
연예인 마녀도 있었어요?
<laughs> 저는 확률이 정말 높습니다.
음.
네. 왜냐하면 대쉬를 못해요.
아.
정말 확실하다는 확신이 한 확신답게 확신으로 한 10번 이상 들어서 너무 확실할 때까지 기다리는 편이라 그냥 가서 혹시 저랑 이런 걸 못하는 성격이라 정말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상처 안 받을 수 있을 때 얘기하는 편이라서 그냥 불확실하게 막 작업 걸고 이런 걸 하는 스타일이 못 됩니다.
어. 아. 아. 네.
만약에 하게 된다면 이렇게 상처받을 일은 없는 상태에서 했던 것 같아요.
그렇다면 지금까지 거절 받으신 적은 단 한 번도 없는 걸로 저희가 이해해도 될까요?
그러니까 거절을 할 만한 대시가 없었다고 이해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
안전한.
예.
알겠습니다.
그러니까 예.
굉장히
성공률 100%네.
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하면 또 이상하잖아요.
100%로
네, 진짜로 못 그래요. 네.
다 만들어 놓으시고
기사 제목을 뽑아주셨어요. 성공률 100%.
<laughs> 그대로.